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김검시대에 들어왔습니다. GTX-D 예타 면제 5호선 조기 착공. GTX-D 5호선 게시판. 5호선 그동안 되돌아보면 시민이 참아줄 수 없는 지경까지 온 겁니다. 슈퍼 띠아몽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5호선 발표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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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작년 1년 동안 질질 끌더니 올해 초 넘어오면서 올해 초에 발표난다 그러면서 1월달이 또 지나갔습니다. 이거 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민이 참아줄 수 없는 지경까지 온 겁니다. 이런 의견입니다. 슈퍼 띠아몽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여기 김검시대는 김포분들이 90% 이상이라 잘 안 들어와 봤는데요. 요즘에 와서 자꾸 김검시대에 오는 게 5호선 자꾸 된다 된다 그러면서 아무 소식이 없으니까 저도 안달이 나가지고 자꾸 김검시대에 들어오게 됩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신속 예타 9개월. KDI는 독립적인 연구기관임. 예타 규약에 신속 예타라 할지라도 기간 넘기면 일반 예타 기간으로 진행된다는 단서를 아주 가볍게 달아줘서 신속 예타 9개월 안에 무조건 결과 내놔야 된다는 책임이 없음. 6월 말 발표한다. 이거는 작년 얘기죠. 핑계는 2차 점검회에서 이견이 있었다. 추가 보완과 검토가 필요하다. 8월 말까지 마무리된다. 핑계는 보완 자료를 대광위로부터 늦게 넘겨왔다. 9월 말까지 마무리된다. 핑계는 보통 보완 자료 내면 한 달 정도 검토기간 소요되는데 5호선은 보완 자료가 광범위해 9월 말까지 검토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좀 더 걸릴 것 같다. 11월 되니 12월 말까지 평가위원회까지 마무리된다. 기재부 담당 직원이 이미 그리 얘기했고 인천, 경기도 및 관계자들도 그리 될 거라 예상함. 핑계는 쟁점 이견이 생겨 좀 더 검토기간이 필요하다. 분명 지연시키는 진짜가 있다. 놈을 찾아 공론화해야 한다.
12월 되니 아직 검토 중이다. 핑계는 쟁점 검토 중이고 관계기관들 불러 회의했는데 몇 가지 협의할 게 있어서 좀 더 기다려달라고 함. 결국 25년까지 한 해를 또 넘기고 26년 연초 발표하겠다고 기사남. 2026년 연초 되니 그동안 검토 중에서 협의 중으로 이라고 바꿔 핑계는 KDI가 연말에 검토 보고서 기재부로 올렸다는데 어떻게 된 거냐 물으니 또 쟁점 보완 검토 중이다. 그놈의 좀 이 사람 속 터져 죽이겠네. 이제 지나가다 좀이란 단어만 들려도 경기 일으켜 사람 잡을 정도겠네. 이젠 1월 말에 1월도 넘길 거냐? 대단하다. 일반 회사였으면 이리 무능한 집단으로 이루어진 속 터지는 팀원 폭파시키고 없애버린다. 그런 팀원 유지하는 게 회사 망하게 하는 거다 하니 이제는 기획예산처 총괄과장왈 고민 중이다. 곧 결정하려고 한다. 하고 1월도 가뿐히 넘김. 세상에나 사업주님들 이런 팀원 데리고 회사 운영 되겠습니까? 일반 기업이어도 기가 찰 노릇일진데 국가기관들 일하는 것 좀 보십시오. 거짓말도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몇 개월 단위로 반복해가며 해를 넘겼습니다. 주무부처 정치노선 중재안 신속예타 9개월, 대광위 담당 퇴사 2025년 10월경, 대광위 담당 사무장 휴직 2025년 12월경, 인수인계 절차도 기간도 없었음. 담당 자린 공석. 새로운 사무장은 12월 말부터 내내 업무 파악중이라 정보공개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김포 5호선 검색하면 12월 중순까진 2025년 6월까지만 업무 목록들이 떴었음. 시민분이 KDI에 그거 보고 5호선 돌아가는 상황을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 있었다. 그런데 6월 이후에는 어느 업무기관도 5호선 관련 업무가 오간 목록이 없다고 오픈하자 며칠 만에 김포 5호선 관련 업무 목록이 전부 폭파되어 사라짐. 정보공개 포털 사이트에 전화해 물어보니 최근 업무기관들이 비공개로 전환했다고 답함.
이 무슨 소리와 짓거리 난장판. 이젠 아 좀 기다리시라고요. 예타 통과되면 한번 오시라고 꼭 오세요. 화내며 으름장까지. 아니 나한텐 끽소리도 못하는 분들이 김포 여사님들한테는 막 짜증내고 으름장에 화도 내네. 오호라, 결과는 이미 정해놓고는 발표 시점을 니들이 조율 중이었구나. 왜? 언제까지 끌 생각이었냐? 지성까지 끌기 힘들죠? 지성까지 끌면 진짜 당신들은 인간도 아닌 겁니다. 왜냐고요? 왜 그렇게까지 얘기하냐고요? 여러분, 김포 검단 5호선 서울 직결 사업은 모든 절차와 업무 부분이 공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책임자 문책과 정치적으로 공조한 공범들까지 발본색원해야 하는 겁니다. 김포 검단 5호선 서울 직결 사업이 추진된 이곳이 어떤 곳입니까? 국비 지원 영원 최초 신도시, 골드라인 꼬마 2량으로 48만이 골고루 구도심까지 이용, 호흡곤란 및 안전사고 위험으로 119 상시대기 전세계 어디에도 없음. 지들 새끼들이나 가족이 매일 겪는다면 저것들이 저리 느긋하겠습니까? 철도 역사상 유례없는 짧은 배차 간격으로 운행, 사고 나면 다 죽음. 철도 역사상 유례없는 기본 설계보다 모든 걸 초과해 운행. 대형사고 위험은 모두가 인지하고도 방치 중. 콤팩트시티 대규모 공공택지지구 5만호 투척. 입주 전 중전철 5호선 개통 약속. 못 지키면 각오해라. 우리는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국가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경기 간담회장서 온라인 신청이 제한되어 갈 수도 없었던 김포 찾으며 조롱한 거 보면 당신도 김포 시민들이 국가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는 걸 누구보다 더 인지하고 있어 보이던데 이젠 시민이 더 이상 참아줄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른 겁니다. 아, 진짜 5호선 답답합니다. 빨리 결론을 내가지고 빨리 결정됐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이게 다 민주당이 대광위 전임자들 전문가들 자르고 권력으로 누르니 기재부도 눈치 보느라 질질 끌리는 거고, 당모가지도 비틀어도 재정사업을 못 날리게 저 조종한 짠 놈들이 천재라서요.
아무리 신임 정부가 지구지정 승인나지 않은 건 개런티 못해준다. 대광호 BC 0.89에서 0.4 반토막 치며 끌어봤는데 LH도 김포시도 김포도시공사도 그러거나 말거나 묵묵히 조정안에 따라 제갈길 가니 분양이 선이고 교통이 후가 되는 선교통 후 입주라는 5선 취지를 4년째 어기고 있는 건 민주당이 되어 민심이 위반하고 있어 이제는 기재부도 더는 끌지 못하고 대광위로 넘길 겁니다. 일할 사람이 공석으로 일 진행이 안되고 있는 거예요? 저런 말까지 했는데 올해 김포시장 민주당 되면 대박. 되든지 말든지 민자 김방선은 민주당이 된데도 이미 날라갔어요. 민주당 김병수는 민주당이 된데도 이미 날라갔어요. 그러든지 말든지 원당은 가망 없어요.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일부러 기간을 끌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혹시 지선 때문에 그러는지 물어보셨을까요? 현 김포시장 공으로 돌리지 않으려는 인천시 담당이 김주영 설득해보라고 했다고 하네요. 김포안 인천안을 반영해서 중재안을 만들었지만 졸작이고 정착 교통분담금을 부담하는 컴팩트시티 분양 성공에 방해가 되는 선형이고 회전 구간이 극악이라 표정속도가 안 나오는 노선이며 공사비가 크게 부담되는 노선에다 필수 조건인 검폐장 이전 문제가 지자처 간 협의는 물론이고 각 지자체 내부 의견 대립이 심해 해결하는데 절대 만만치 않겠으니 이 모든 걸 미뤄볼 때 직을 걸고 결정 짓기엔 뒷감당이 너무 두려워서 통과를 못 시켜주는 겁니다. 물론 안 믿으시겠지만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씀. 전 정권 때 정치적 신속 예타로 제대로 된 사업 계획안도 안 주고 착수, 예타 진행하면서 보완해 나가는 거로 갈피 잡은 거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조기 정권 교체, 신속 예타 9개월에 맞춰 예타 통과부터 시키기엔 부담이 컸겠죠. 김포 서부엔 별 도움이 안 되는 노선입니다. 잘 아시면서요. 김포 서부의 피해도 큽니다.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왜 통과가 되겠어요? 김포 동부만 좋은 꼴이고 검단만 좋은 꼴인데 거기서 피해보는 건 전혀 없고 근데 왜 김포는 이재명 대통령 시민과 대화 때 못 간 거죠? 온라인 신청 자체가 안 됐습니다. 진짜 김포는 소외되는 느낌. 진짜 출근 시간대 사고 나면 다 니들 책임이다. 그때 가서 5호선 하려고 했다 핑계대지 말아라. 이재명 대통령 시민과의 대화 때 김포 시민들 못 나가게 막았나요? 어떤 게 막았나요? 온라인 신청자만 참여 가능했는데 김포는 온라인 신청 자체가 안 됐다는데 이 질문의 의미는, 아니 김포만 왕따인가? 서울 편입으로 신경 건드렸나? 김포도 접경지역이고 이재명도 김포 와서 김포 교통 힘든 거 잘 알고 있는데 김포 선출직들 뭐하고 있는지. 진짜로 온라인 신청 자체가 안 되었다면 김포시 심각한 현안들을 풀 수 있는 방안이었기에 생중계되는 상황에서 문제될까봐 의도적으로 막았다는 거네요. 그렇다면 진짜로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거 뭐 어떻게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억울해서. 국민청원 올리고 30일 오자 만들 수 있지 않나요? 만약 30일 5일만 못 채우면 김포 시민들 자체가 누군가 나서서 해주겠지 하는 마음들이라는 거니까, 즉 관심 없다는 이야기니까 포기하고요. 뭘 포기해요? 각자 내 집 앞 이구로 나뉜 상태에서 전체 단합은 중요한 거 아니고요. 이쪽이 시급한 거 강조하고 기록 남겨 향후 한 놈도 책임에서 못 벗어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향후 한 놈도 책임에서 못 벗어나게 하는 게 목적? 여기서 놈들은 정치꾼이나 공무원들 말씀하시는 거죠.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5호선 발표도 안 나고 참 답답하고, 주변 구도심 분들, 그 다음에 검단에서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발만 동동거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김검시대에 들어왔고요. 제 생각은 김포에서만 이렇게 뭐 열렬히 이렇게 토론하고 그러는 것보다 김포 단체랑 검단 단체랑 합심을 해가지고 의견을 한 몸으로 이렇게 한 가지로 통일시켜서 힘있게 밀어붙여야지 이게 그 효과가 나타날 걸로 봅니다. 하여튼 흥미진진하고요. 앞으로 또 어떤 진행이 되는지, 어떤 호재가 또 나타날지 흥미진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